요즘 가장 인기 있는 드라마 중에 하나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고 들어서 찾아보았습니다. 16부작인데 지난주까지 8부작을 방영했습니다. 내용은 이런 겁니다. 자폐증, 거기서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이야기하던데 자폐증으로 하겠습니다. 자폐증을 앓고 있는 천재 변호사 이야기입니다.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대형 로펌인 한바다의 신입 변호사입니다. 그런데 우영우는 자폐증을 앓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일상적인 일들이 그녀에게는 매우 특별한 경우가 많습니다. 5회에 우영우가 했던 대사가 내 마음에 와 닿았는데, 제 직관은 꽝입니다. 자폐인은 남의 말에 잘 속고 거짓말을 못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사람들은 나와 너로 이루어진 세계에서 살지만 자폐인은 나로만 이루어진 세계에서 사는데 더 익숙해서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나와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 다른 의도를 가지고 나를 속일 수 있다는 것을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자꾸 잊어버려요. 거짓말에 속지 않으려면 매 순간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자폐증이란 의학적으로 모든 관심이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되는 걸 말합니다. 상대방의 감정과 상대방의 생각을 전혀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말과 행동을 하지 못합니다. 우영우 변호사의 가장 최대의 관심은 뭐예요? 고래입니다. 고래. 어떤 사람이 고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면 계속 이야기합니다. 상대는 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참아주고 배려하고 있는 건데 본인은 상대방도 자기처럼 좋아하는지 알고 계속 이야기하는 착각을 일으킵니다. 한마디로 자폐증은 다른 말로 다른 사람과 소통이 잘 안 되는 병을 말합니다. 하지만 드라마에서 우영우는 자기밖에 모르고 살아가다가 점점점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의도를 조금씩 느껴가며 성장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쩌면 자폐증은 이 시대적인 사회의 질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겉으로는 멀쩡한데 사실 그 사람들이 자기 자신, 자기의 관심사, 자기와 관련된 일에 빠져서 타인의 감정과 생각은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나이는 어린인데 실제 하는 행동을 보면 어린 아이와 같은 경우가 많습니다. 우영우는 정작 자신이 자폐증이란 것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문제 행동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상호 관계를 하는 걸 배우지만, 우영우에서 그 드라마에서 가장 자폐증 같은 이렇게 나온 사람이 권모술수 권민우 변호사. 걔는 하는 행동이 자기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우영우를 향해서 장애인이라고 비난하고 놀리고 공격합니다. 시청자들은 자폐증을 앓고 있지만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점점 변화하려고 발버둥 치는 우영우를 밉상으로 보기보다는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하지만 자기의 한계 때문에, 질병의 한계 때문에 잘 안 돼서 힘들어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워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드라마입니다. 이제 드라마. 실제 질병 상황으로 돌아가 보면 진짜 자폐증을 앓고 있는 사람을 만나보면 어떠냐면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주장하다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납니다. 진짜 자폐증 앓는 사람 만나면 답답합니다. 실제 만나보면. 그리고 짜증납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게 실제 자폐증의 병인입니다. 근데 정신적인 자폐증만 있는 건 아니고 실제로 영적인 자폐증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지만 못 알아들어요. 하나님의 감정과 하나님의 생각을 거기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직 자기 자신에만 매몰되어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인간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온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4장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끊어진 사람은 가족들 안에서 소통이 끊어질 가능성이 많고 주변 이웃들과도 소통이 끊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부모들인 여러분에게 물어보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과 소통이 잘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녀들에게 자기 말 듣지 않는다고 나무라고만 있습니까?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의 연약함과 필요에 대해서 소통이 잘 되어야 합니다. 근데 항상 내 말 들어 하고 주장만 하고 있습니까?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 소통이 어떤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감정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소통이 잘 안 되는 영적인 자폐아인지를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33절, 34절 말씀 보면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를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너무 고통스러우셔서 절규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건 히브리어입니다. 한국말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충분히 고통도 이겨낼 수 있었고 다만 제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냐. 이렇게 해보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은 실제로 고통스럽지 않았는데 연기자처럼 연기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건 맞지 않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이셨지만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실 때는 모든 권력과 모든 능력을 다 내려놓은 평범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평범한 인간인데 어떻게 병자를 고치고 많은 기적을 일으키셨는가? 예수님께서 특별한 능력을 가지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병자를 고치셨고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우리가 평범하듯이 예수님도 평범하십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연약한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능력 있는 삶을, 능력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면 능력으로 쉽게 십자가를 질 수 있지도 않겠느냐? 물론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면 충분히 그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은 더 이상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진 죄인으로 서 있는 겁니다. 자기 아들이기 때문에 봐주고 싶지만 봐주게 되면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서 죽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의 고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실 때 얼마든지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능력으로 아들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모든 로마의 군병을 쓸어버리고 예수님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셨습니다. 우리 아들이 깡패한테 잡혀가서 죽도록 두들겨 맞고 있어요. 근데 아버지가 직업이 경찰서장이야. 어떻게 하겠어요? 경찰서에 있는 모든 경찰을 동원해서 아들을 구해내지 않겠습니까? 너는 맞아도 싸. 그동안 말 안 들었지. 한번 맞아봐. 이렇게 할 부모가 있을까요? 그럴 부모는 없습니다. 모든 힘을 동원해서 아들을 구해낼 겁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불법적인 재판을 통하여 십자가를 져야 했던 예수님을 어떤 능력을 다 동원해서든지 구원해내고 싶으셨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하고 싶었는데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구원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이 평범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도울 만한 능력이 충분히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능력은 사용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이 왜 돕지 않으시는지, 지금 자신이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되는지도 충분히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십자가에서 팔과 다리에 대못이 박히고 5m가 되는 높은 십자가에 오랫동안 매달리고 옆구리를 창으로 맞고 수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을 당하게 되면 다 이해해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당하게 되면 너무너무 힘든 일입니다. 사람들은 생각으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제 그걸 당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절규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사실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사용한 이야기가 아니라 구약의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오는 대목입니다. 시편 22편 1절 2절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자기의 고통을 호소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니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아니하시나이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고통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당하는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하나님께 자기 고통을 토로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구원해 주실 것을 분명히 믿고 계셨어요. 그래서 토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걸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가서 고통을 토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은 고통을 말하지조차도 않아요. 기도하지조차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는 굳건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론 지금 구원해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고통스러워요 이렇게 신음소리를 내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살려달라는 의미가 아니라 너무나 힘들고 외롭고 고통스러워서 내는, 하나님의 뜻을 앎에도 불구하고 내는 신음소리와 똑같은 겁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믿음이 너무 커서 어떤 고통과 핍박도 다 견딜 수 있어요. 거짓말입니다. <laughs> 제가 해보니까 그런 사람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고통과 아픔을 견딜 수 있는 사람 세상에 없어요. 다만 우리가 고통과 아픔 중에 그 고통의 중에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토로하며 견디어내는 시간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동안 예수님께서 어떤 부분이 가장 고통스러웠을까? 첫 번째는 육체적인 고통. 일단은 엄청나게 많은 채찍질을 당하시고, 십자가, 아니, 못을 이렇게 손과 발에 못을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을 맞으시고, 그다음에 가시면류관을 머리에 쓰시고, 육체적인 고통. 두 번째 정서적인 고통. 지나가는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너 그럴 줄 알았다. 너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아들이냐. 여러분도 가끔 듣잖아요. 네가 그러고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냐. 네가 그러고도 집사냐. 막 이런 이야기 듣잖아. 정서적인 고통, 영적인 고통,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
어떤 것이 가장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고통스러웠을까? 어떤 거요? 마지막 세 번째, 영적인 고통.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로 살아간다는 것이 가장 고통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이해 못하실 수도 있는 분도 있어요. 계속해서 단절된 채로 살았던 분들은 이게 얼마나 가치가 있는 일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매일 매 순간 하나님과 소통하며 말씀 가운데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28절 29절이 그렇게 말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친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에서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잠시 말씀만 놔두세요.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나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다. 예수님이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제가 허락을 받고 행동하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께서 가르치시는 말씀대로 말했다는 겁니다. 어떤 행동을 하든지 어떤 말을 하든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물어보고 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나는 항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행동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것에 있었고, 마지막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혼자 외롭게 두신 일이 한 번도 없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말씀의 의미는 됐습니다. 말씀은. 그림 보면 양이 목자 옆에 있을 때 목자와 양의 관계 안에서 친밀함 속에 양은 무능하지만 그 목자 옆에 있으면서 누리는 안식과 평안함. 목자가 없으면 양은 죽은 목숨입니다. 하지만 목자 옆에만 있으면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어요. 이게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누렸던 친밀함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계실 때는 가능했던 이야기인데 모든 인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는 이제 더 이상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심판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과 하나님은 함께하지 못하고 단절된 상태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정말 내가 함께 있을 때 행복하고 내 안에 정말 평안이 되고 안식이 되는 사람과 그 누리게 되는 평안과 안식, 그 친밀함, 그곳에부터 완전히 단절된 채로 6시간 동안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 위에 있을 때 예수님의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인데, 그 시간은 예수님에게는 우리가 볼 때는 6시간인데 그분이 느낄 때는, 예수님 느낄 때는 6년, 600년도 더 되는 긴 외롭고 지치고 힘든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을 때 예수님 주변에서 이 절규의 소리를 듣고 있던 사람들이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35절 36절 말씀 보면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니까 뭐라고요? 엘리야가 와서 도와달라고 기도한갑다. 엘리야 선지자가 와서 도와주나 한번 봐보자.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발상이 참 참신하다. 하나님도 아니고 왜 갑자기 뜬금없이 엘리야를 부르면서 엘리야가 도와주나 보자. 엘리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엘은 하나님입니다. 리는 영어로 my예요. 나의. 나의 하나님이 엘리인데 엘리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뭘 생각해요? 엘리야인갑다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도 설교를 들으면서 제가 설교하는 이야기를 듣지만 그 이야기에 뭐 한 단어에 꽂혀서 엉뚱한 생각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실제 와서 도와주나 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인류 역사상 정말 중요한 놀라운 그 시간입니다. 이 사건의 의미와 가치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엘리라는 이야기에 엘리야만 생각하고 있었던, 전혀 엉뚱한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야기할 때 무슨 병이요? 자폐증. <laughs> 예, 이런 걸 자폐증이라고 합니다. 소통이 안 돼요. 뭔 말인지 모릅니다. 이 사람들이 나중에 딴 데 가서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나사렛 예수 그 사람 만나보니까 이단이 확실하더라. 죽을 때쯤 됐더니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면서 하나님도 아니고 도와달라고 절규하더니 구원도 못 받고 그대로 죽더라. 이단 확실해. 이런 이야기를 하고 돌아다닌다는 겁니다. 왜 그래요? 그게 뭔 이야기인지를 알아먹지를 못해요. 그 상황을 보지만 그 상황이 뭔지를 모릅니다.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으시는 걸 보지만 같이 봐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지만 어떤 사람은 아무런 느낌도 없이 엉뚱한 소리만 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제가 설교한 본문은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는 장면을 이야기합니다. 이 장면을 이야기하지만 어떤 사람은 전혀 아무런 느낌도 없고 감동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여기에서 너무 감동을 받고 감격 가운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그런 사람이 한 명 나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것을 보며 너무 감동을 받아서 이게 그가 놀랍게 탄성을 지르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39절 말씀 보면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 백부장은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십자가형에 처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봤어요. 흉악한 범죄로 사형을 당하는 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위에 있던 그 사람들이 자기에게 서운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욕설을 퍼붓고 저주를 퍼붓는 모습을 봤습니다. 십자가를 집행할 때마다 그런 생각했어요. 저 사람은 역시 십자가에 죽어야 맞아, 이런 생각을 합니다. 더 살려줬으면 큰일 낼 사람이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십자가에 죽어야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백부장이 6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시는 말, 태도, 행동을 통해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누구를 원망하지도 않으셨고 어떤 사람에게 욕설을 퍼붓거나 저주를 퍼붓지도 않으셨고 오히려 자기를 찌른 사람들을 용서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를 뽑을세. 예수님께서 뭐 하세요? 자기를 창으로 찌른 사람, 십자가에 못을 박은 사람을 향해 뭐라고요? 아버지 저들은 자들이 하는 일을 잘 모르고 그냥 시켜서 하는 겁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용서를 중보기도를 합니다. 또한 예수께서 마지막 돌아가실 때 자기 영혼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평안하게 죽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여러분은 사람이 죽을 때 평안하게 죽을 수 있는 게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습니까? 이거 쉽지 않습니다. 사람이 죽을 때, 저는 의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죽는 사람을 보지만 쉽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만 평안하게 죽을 수 있습니다. 이 땅에 미련이 있는 사람은 안 죽으려고 난리입니다. 아직도 이 땅에 탐욕과 욕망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 살고 싶어 합니다. 또한 아직 내가 살아오면서 자기가 지었던 죄를 다 처리하지 못한 사람, 회개 못한 사람은 좀만 시간을 달라고 합니다. 그 죄라도 어떻게 처리하고 죽고 싶어서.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 두려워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십자가 같은 참혹한 형벌 아래서도 평안히 죽을 수 있느냐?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자기의 죄에 대해서 충분히 용서함을 받은 사람, 내가 하나님께 용납받을 충분한 용납되어진 사람. 두 번째는 이 땅에 살아갈 사명을 완수하고 난 다음에 이제 미련이 남지 않은 사람. 뭐라고요? 첫 번째, 죄에 대해서 충분히 용서함을 받은 사람. 두 번째, 이 땅에 사명을 완수했기 때문에 내 안에 더 이상 이 땅에 미련이 남지 않는 사람.
여러분이 오늘 저녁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명을 취해간다고 하시면 편하게 하나님의 부름에 대해서 받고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잠깐만, 아직은 때가, 아직은 좀 더 해야 될 일이, 아직은 처리해야 될 일이, 어린 자녀들이, 우리 며느리 이렇게 애기 낳는 거 보고 <laughs> 등등등 내가 해야 될 여러 가지 많은 일들 때문에 죽음 앞에 두려워 떨 수 있습니다. 근데 그날 백부장이 예수님께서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뭘 생각해요? 탄성을 지릅니다. 와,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사람 본 적이 없어요. 뭐라고요? 이 사람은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어제 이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새벽에 저쪽에 앉아서 새벽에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말씀을 설교해야 될지 눈 감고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하던 중에 눈을 잠시 이렇게 떴어요. 그래서 강대상을 향해 봤는데 강대상 뒤에 있는 십자가가 이렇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십자가가 눈에 들어왔고, 근데 잠시 제 눈에만 보인 겁니다. 잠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이 말씀 하도 묵상하다 그랬던 것 같아요. 잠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여러분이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 한 명씩 일어나더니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을 제 혼자 봤습니다. 제 마음속으로 그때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모릅니다. 마지막 시대, 십자가의 복음이 변질되는 이 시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깨닫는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될 수 있겠구나, 우리 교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영적인 깨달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이 교회에 들어온 성도들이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엘리야 이야기, 아까 그 엉뚱한 이야기 한 사람들 있잖아요. 자폐증처럼 뭔지 몰라. 그냥 엘리야 이야기. 그게 아니라 이는 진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고 고백하는 깨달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가 되더라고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누구 이야기를 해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나중에 셀모임 하면 뭔 이야기예요? 누구 이야기하고 있어요? 엘리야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느낌과 하나님의 감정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걸 나누는 것이 셀 모임 시간입니다. 엘리야 이야기, 전혀 관련 없는 이야기들 막 많이 하는 그런 시간이 아닌 겁니다. 2003년에 예멘에서 의료 선교사들이 근무하던 병원에 이슬람 청년이 총기를 숨겨들고 와서 난사를 해버렸어요. 그때 3명의 의사 선교사가 죽었고 1명의 크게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 병원은 미국에 있는 침례교회에서 줘준 자선병원이었고, 죽었던 3명의 의사 선교사 중에 미국 침례교회에서 파송했던 22년 동안 예멘에서 섬겼던 여자 의사였던 마샤 메이어라는 여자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 여자 의사는 너무나 헌신적으로 환자를 돌봤고 수만 명의 환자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때 총을 들고 들어갔던 난사했던 사람의 이름이 알 카밀인데 극단적인 이슬람주의자입니다. 취도자에게 물었습니다. 야, 너는 예멘에 와서 22년 동안 수만 명의 사람들을 헌신적으로 섬겨주었던 왜 그런 여자 의사를 죽였느냐고 물었어요. 그때 알카밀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그 여자 의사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닥터 마샤 메이어를 그대로 놓아두면 닥터 메이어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모든 사람들이 기독교로 개종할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죽였습니다. 그녀가 나빠서가 아니라 그녀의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기의 마음조차도 빼앗길 것 같은 두려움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예멘은 극단적인 이슬람 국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닥터 마샤 메이어의 장례식 때 주기도문이 울려 퍼졌고 그녀가 가장 평소에 좋아했던 복음성가였던 He's the Lord라는 복음성가가 찬양이 되었고 그리고 무려 4만 명의 사람들이 조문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교회의 진짜 능력은 무엇일까요? 교회의 진짜 능력은 십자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이 그걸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 보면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지는 걸 말합니다. 우리 총칼을 들고 이기는 게 아니라 지는 걸 말해요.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지는 걸 통해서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된다. 악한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이야기합니다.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지는 사람은 무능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부부싸움 했어요. 부부싸움에서 이겼다고 자랑하는 사람만큼 초라한 사람이 없습니다. 결혼의 목적은 하나됨과 행복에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과 싸워서 이기면 어떻게 돼요? 하나됨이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 불행해지는 겁니다. 서로 지는 것이 이기는 게 됩니다. 상대방을 이기는 게 아니라 부부 사이를 갈라놓는 자기 이기심을 이겨야 진정한 가정에 행복이 찾아옵니다. 내가 이겼다고 큰 소리 치는 사람은 지금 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시면서 여러분 뭘 느끼십니까? 저는 오늘 설교를 다 했으면 마지막 결론만 맺으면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그 어리석었던 사람들, 엘리야를 이야기했던 그런 사람들처럼 동문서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처럼 예수님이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삶이 정말 우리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임을 알기를 원합니다. 영적 자폐아, 자폐증이란 상대방의 의도와 생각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오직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질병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보면서도 어떤 사람은 무슨 의미인지 가치인지 모르고 낭비해버리고, 백부장은 십자가를 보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깨달았습니다. 우리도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십자가에 대한 성경을 보지만 무슨 의미인지 가치인지 모르고 지나가시는 오늘 또 그런 분이 계실 거고, 예수님을 실로 하나님의 아들로 깨닫는 분도 있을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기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는 것을 통해서 이기는 것을 통해 하나됨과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